자, 만점 도전 문제 12번 보겠습니다. 12번. 그림 1은 염색사의 구조. 염색사의 구조. 2는 세포 주기다. 선생님이 그랬지만 기호가 나온 명칭을 꼭 붙이는 거예요. 1부터 보면 가는 뉴클레오솜이겠네. 뉴클레오솜. 그 다음에 나는 뉴클레오솜을 구성하는 히스톤 단백질이 되겠고요. 유전자 A가 이제 DNA 안에 들어있는 거겠지. 그 다음에 S기가 여기 있으니까 기역이 G2기, 니은 M기, 얘가 G1기. 자, 볼게요. 나는 뉴클레오솜이다. 뉴클레오솜 아니죠? 가가 뉴클레오솜. 항상 틀린 보기 보면 고쳐놓으세요. 자, 유전자 A를 구성하는 디옥시리보스분의 염기수. 자, 유전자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DNA에 들었고요. 그러면 DNA에 들었으면 DNA는 인산당 염기가 1대1대1인 뉴클레오타이드로 이루어졌으니까 디옥시리보스 이거 당이죠? 당과 염기. 당과 염기는 1대1이죠. 1대1이니까 시기에 관계없이 모두 같다. 맞습니다. 그 다음 세포주기에서 가가 존재하는 시간분에 염색사가 관찰되는 시간이라고 했는데 가는요 언제나 관찰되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존재하는 시간이라고 했구나. 그렇지. 그러면 가가 뉴클레오솜인데 뉴클레오솜은 염색사 간기에는 염색사 형태로 존재하고요. 그 다음에 분열기에는 염색체 형태로 존재하니까 항상 존재해요. 항상. 항상 존재한다고 하면 그냥 여기는 1이죠. 1. 그러면 염색사가 관찰되는 시간 했으니까 그거는 각각의 시기, 시간적인 것만 비교하면 되겠네요. 그럼 어디가 제일 기냐 하면 G1기가 제일 길고 그리고 기역이 G2기니까 G2기가 그 다음 M기가 제일 짧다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순서대로 비교를 해보면 디귿, 그 다음에 기역, 니은. 그래서 정답은 니은, 디귿이 맞습니다.